사기 자객열전 형가편. 결국 형가는 승낙했고 태자는 크게 기뻐하며 형가에게 상경의 벼슬과 호화로운 저택을 하사했다. 매일 형가의 저택을 찾아와 산해진미와 재물을 보내고 호사스러운 수레와 아름다운 여인들까지 제공했다. 죽을 인간이라면 살아있는 동안 마음껏 누리게 하겠다는 뜻이구나. 형가는 담담히 그것을 받아들였다. 그러나 전쟁의 그림자는 여전히 드리워져 있었다. 진의 군대는 이미 조나라를 짓밟고 조왕천을 포로로 붙잡았다. 역수를 사이에 두고 연과 진은 긴장된 대치 상태에 들어갔다. 진의 장군은 맹장으로 유명한 왕전이었다. 태자는 은근히 형가를 재촉했다. 진의 군대가 곧 역수를 건너 들이닥친다면 당신을 지켜줄 시간조차 없을 것입니다. 형가는 담담히 대답했다. 그 일에 대해서는 이미 생각해둔 바가 있습니다. 태자는 눈빛을 빛내며 물었다. 어떤 방책이요? 형가는 낮은 목소리로 설명했다. 사절이 되어 간다 해도 진왕이 만나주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웬만해선 함양에 발을 들여놓는 허락조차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진왕이 아련을 허용하게끔 두 가지 방법을 강구했습니다. 두 가지라니 무엇이요? 번어기 장군의 수급과 독항의 지도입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